안녕하세요, 캐럿입니다. 오늘은 몬스터 주식회사하고 몬스터 대학교 장난감들을 리뷰해볼게요. 짜잔! 먼저 마이크 캔디통을 리뷰해볼게요. 이렇게 투명한데 반짝이들이 들어있는 그런 몸을 가진 마이크예요. <laughs> 이렇게 양쪽 팔을 모두 움직여줄 수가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가 입을 벌리면 이 안에다가 캔디 같은 거, 작은 간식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놓고 꺼내 먹는 그런 용도로 제작된 그런 제품입니다. 사탕을 안 넣고 이렇게만 있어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크기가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라서 꼭 사탕이나 어떤 걸 넣는 용도 말고도 그냥, 그냥 이렇게 올려두고 보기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친구를 지금 에어프라이어 위에 올려두고 지내고 있는데요. 요리하다가 이 친구를 볼 때마다 기분이 진짜 좋아져요. 그리고 이렇게 눈도 움직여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아래를 보게 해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좀 위를 보게 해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주로 이렇게 해서 저랑 은근하게 눈이 마주치게 해서 이렇게 두고 있답니다. 다음은 테리페리와 테리페리예요. <laughs> 얘네 혹시 기억하시나요? 몬스터 대학교에서 설리하고 마이크하고 같은 겁주기 팀에 있던 그런 친구들이에요. 둘 다 이름은 테리이고 얘네는 샴 쌍둥이에요. 그래서 한 명의 이름은 T E R R I 해서 I로 끝나는 테리이고요. 한 명은 T E R R Y, Y로 끝나는 테리예요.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은 어이로 쓰는 테리랑 I로 쓰는 테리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게 편하실 거예요. <laughs> 근데 얘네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게 얘네 둘이가 성격이 엄청나게 달라요. 만약에 얘네가 엠비티아이 테스트를 한다면 정반대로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심지어 이 친구는 춤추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춤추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요. 그러면은 둘이 어떻게 지내는지는 알 수 없지만 <laughs> 근데 처음에는 제가 요 테리만 좋아했는데 요 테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요 테리도 너무너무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또 본격적으로 나오는 테리페리들 굿즈가 잘 없거든요. 근데 이런 본격적인 장난감이 있어가지고 데려와 봤고요. 이렇게 <laughs> 택에 이렇게 학생증처럼 돼 있어요. 얘네 둘이 글씨체도 다른 요 디테일. <laughs> 학생증 하나를 같이 쓰나 봐요. 몸이 하나라서 학생증 하나로 같이 쓰는 것 같습니다. 재질은 몸통은 약간 말랑말랑 이렇게 <laughs> 속이 비어있는 고무 재질이고요.
머리랑 다리 쪽은 좀 더 단단해요. 단단한 고무 재질. <laughs> 그러고 이렇게 고개도 마음대로 돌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서로 다른 사람을 보고 얘기할 수도 있고 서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렇겠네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이렇게 몬스터가 다리도 이렇게 많고 몸 하나에 머리가 두 개인데 이렇게 귀여운 몬스터가 있다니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다음은 짠! 몬스터 대학교 몬스터 주식회사 시리즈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설리입니다. 얘는 이렇게 몬스터 브라이츠라고 돼 있죠? 이렇게 팔을 들어 올리면은 이런 소리와 함께 설리 입 안에서 이렇게 불빛이 나와요. 불빛이 나오는 그런 장난감이고요. 소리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. 또 얘의 되게 장점은 이렇게 벽에 비추면은 이렇게 설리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. <laughs> 이 설리를 침대 옆에 두고 자면은 무서운 꿈을 꾸다가 깼을 때 설리 보고 무서운 꿈을 물리쳐줘! 그리고 벽에 비치는 이 설리의 모습을 보면서 맞아, 설리가 내 무서운 꿈들 다 싸워서 이겨줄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되게 든든한 장난감입니다. 이렇게 몬스터 주식회사 그리고 몬스터 대학교에 나오는 친구들을 리뷰해봤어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이렇게 새로운 몬스터 주식회사 존에 넣어줬어요. 테리페리와 테리페리, 그리고 여기 설리, 그리고 마이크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 위에 올려두고 제가 매일 보고 있어요.